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저는 사실 어렸을 때 다른 거는 다 할만한데 하, 진짜 이것만 없어도 내 삶이 윤택하겠다라고 생각한 것 중 하나가 저는 영어였습니다. 제가 영어 공부를 진짜 못했거든요. 제 점수가 생각이 나요. 육십 점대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예, 저도 항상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놀라지도 않았어요. 아, 영어라는 거는 언제까지 내 발목을 잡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제가 고삼 때 딱 깨달은 거예요. 나는 기초가 안 된 것 같은데? 근데 그거를 진짜 좀 되게 늦게 깨달은 거죠. 고삼 여름방학에 깨달았으니까. 그래서 제가 문법 하던 거를 그만두고 단어를 다시 외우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기적적으로 점수가 올라서 수능 때는 제가 팔십 점인가 맞아서 삼 등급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최종 저의 점수를 기억하고는 있으나 예, 저는 평생 영어를 어려워했고 <laughs> 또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른이 되니까 좋은 점은 영어가 크게 막 필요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는 진짜 좋다. 어릴 때는 내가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고 했는데 이게 없어도 괜찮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 생각이 다시 한번 네, 서른이 넘어서 다시 한번 또 바뀌게 되었습니다. 계기는 제가 영어를 정말 잘하는 친구랑 한 달 동안 해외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느낀 건데요. 그 친구가 싱가포르에서 그 십 대 때부터 팔 년간 유학을 했어요. 그래서 영어를 굉장히 수준급으로 구사를 하거든요. 근데 영어를 제가 못하니까 그 영어 잘하는 사람의 세상이 이런 거라는 거를 제가 못 봤던 거예요. 그래서 진짜 완전 보통 사람인 제가 영어 잘하는 사람의 시선에서 세상이 얼마나 쾌적해지는지, 특히 그게 해외에서는 또 혹은 넓은 기회로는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 경험은 진짜로 여러분들이 꼭 들으셔야 아, 이래서 영어를 잘하는 게 유리하구나, 이거를 깨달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라도 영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께는 약간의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서 제가 느낀 영어를 잘하면 좋은 점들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남다른 친절과 존중을 받을 수 있다입니다. 물론 이건 이제 제가 여행 갔을 때 특히 많이 느낄 수 있었던 점인데요. 제가 스페인에서 로에베 매장을 갔습니다. 근데 저는 살면서 그런 명품 매장을 잘 가본 적도 없고 그런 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제가 만약에 혼자 갔다면 저는 어, 이 가방 해보고 싶어. 어, 이 가방 음, 예쁘네. 이거 주세요. 이렇게 한다면 저는 그냥 끝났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그 가방을 기다리고 있는데 저는 그게 막 엄청 기다려야 되는 시스템인지도 몰랐어요. 근데 친구가 아, 이거 조금 대기하고 있으면 직원이 와서 한 명씩 맡아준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분명 같은 영어를 들었는데 그 정확도가 <laughs> 다른 거죠. 제가 그 얘기를 아마 저는 바로 이해를 못했을 텐데 점원을 제가 독촉했을 거 아니에요. 그 생각을 하니까 조금 아찔하더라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어떤 중국인 손님이 와서 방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중국어로 아, 이거 뭐냐, 왜 우리 차례 안 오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마침 그 친구가 싱가포르에 살았다고 했잖아요. 기초 수준의 중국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손님들께 기다리다 보면 개인 전담 직원이 올 테니까 안심하고 계셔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이제 저희를 응대해 주시던 분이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그렇게 외국어를 다 잘하냐, 그 너는 한국어까지 하니까 삼 개 국어를 하지 않냐, 대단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로에베의 막 역사나 이 매장의 아름다움을 구경시켜 주겠대요. 그러면서 바로 천장을 올려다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천장을 보니까 엄청 예쁜 타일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이게 되게 세월이 오래된 거였어요. 백 년이 넘은 거랬나? 아무튼 이거를 공사하다가 나중에 뜯어보고 알았대요. 이런 게 있었다는 거를. 그래서 뭐 그런 것도 보여주고 또 피카소가 로에베를 위해서 그려준 그림들이 있다는 거예요. 스페인에서는 또 피카소 그림이 많아서 저게 피카소 거야 하면서 말하지 않으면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아 이거 얘기를 듣고 보니까 로에베를 위한 피카소의 드로잉? 더 그림이 특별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제이더블유 앤더슨이 이 로에베 매장을 위해서 만든 또 어떤 방이 있어 하면서 이걸 하나하나 구경시켜주는데 물론 이 모든 것들을 친구가 옆에서 해석해줘서 제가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딱 그때 느낀 거예요. 아, 언어만 잘해도 대우가 진짜 많이 달라지네. 저희가 오죽했으면 에어비앤비에서 머무르는데 원래 에어비앤비 호스트랑은 그냥 인사 정도만 하고 그렇게 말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그냥 저희랑 같이 저녁에 술 마시면서 얘기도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아 너무 이런 자리 고맙다. 원래 게스트랑 이런 자리를 많이 하냐 이러니까 이런 자리 해본 적이 거의 없대요. 그러니까 제 친구가 너무 말도 잘하고 그리고 성격이 사근사근하니까 <laughs> 그런 서비스를 다 받는 거예요. 물론 영어만 잘한다고 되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영어를 잘했기 때문에 또 얻어볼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번도 저는 여행하면서 에어비앤비에도 가보고 그리고 뭐 매장도 가보고 했지만 이런 대우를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이렇게 소통이 되는 것만으로도 남다른 친절과 존중을 받을 수 있구나. 그리고 이게 대우받는 거구나. 같은 돈 내에서도 더 많은 걸 누릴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네, 언어의 중요성을 느꼈고 또 이 친구는 영어를 배우다 보니까 다른 거를 배우는 거에도 되게 자신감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탈리아 갔을 때는 이탈리아어 인사라든가 뭐 계산하는 거 정도는 다 이탈리아어로 하고 스페인에서도 그렇게 하니까 저희는 한 달 여행하는 내내 인종차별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하, 언어가 이렇게 중요하다. 그 중에서도 영어는 정말 어디서나 유용하게 쓰인다. 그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높은 문제 해결력입니다. 사실 이것 또한 해외여행을 했을 때 생긴 일인데요. 그게 여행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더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많이 생겨요. 한 번은 제가 비행기표, 시간표가 제 메일에 있는 거랑 그 어플에 있는 거랑 다르게 예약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 일행이 공항에 도착하니까 비행기가 다 떠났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너무 당황을 했던 게 저희 어머니랑 간 미국 여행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어머니의 환갑 여행인데 하, 이제 어떻게 이동하지? 아, 그리고 비행기표 이거 비싼데 또 끊어야 되나? 하는 찰나에 저희랑 함께 여행을 떠났던 저희 어머니 친구분이 미국에서 사셨거든요. 미국에서 한 사십 년 이렇게 사시다 보니까 영어를 진짜 잘하세요. 뭐 당연히 이제 현지인 수준으로 하시는데 그분이 아, 이런 문제가 있었고 우리는 이런 걸 잘못 받았어. 그러니까 이런 걸 좀 해결해 줄래? 라고 그냥 영어로 말을 하니까 그냥 한 십만 원 정도 주고 다음 티켓이 바로 나오더라고요. 한두 시간 뒤. 근데 제가 진짜 이게 엄청 기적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공항에서 보통 이렇게 잘못 일이 터지면은 하루 이틀 날아가는 거는 기본이거든요. 근데 소통이 잘 되니까 서로 얼굴 붉힐 일 없이 이런 것들이 너무 쉽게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어떤 사소한 일이 생길 때마다 아, 그거를 이제 그냥 저기 호텔 로비에 전화해가지고 얘기하면 되는 건데 그거 전화할 때도 엄청 두근거리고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게 영어를 조금만 잘해도 아, 이런 부분에 진짜 많은 쾌적함을 누릴 수 있구나. 그러면서 제가 혼자 여행할 때 겪었던 서러움과 억울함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또 영어의 중요성을 예, 저는 영어 잘하는 사람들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더 많이 느꼈고요. 세 번째로는 다양한 기회를 얻을 수 있다입니다. 물론 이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이거는 좀 제 친구 사례를 보고 특히 너무 부러움을 느껴서 예, 진짜 너무 부럽더라고요. <laughs> 그것 때문에 제가 며칠 동안 아, 영어 더 해놓을 걸 이 생각을 했었는데 제 친구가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항상 디자인 콘텐츠를 올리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느 날 영어 자막을 달아서 굉장히 이제 좀 비언어적인 그런 이미지까지 많이 활용해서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글로벌 조회수가 확 늘어서 원래 이 친구 제가 알기로는 팔로워가 처음 봤을 때는 제가 이천 명이었어요, 이 친구가. 근데 지금은 한 달 만에 이십만 명이 되더라고요. 그거를 보면서 와, 진짜 언어를 영어로만 했어도 이연 채널도 진짜 글로벌하게 많이 커졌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예, 아, 뭐 일단은 제가 그래도 유창하고 감미롭게 말할 수 있는 게 한국어니까 이거를 계속 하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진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글로벌 콘텐츠로 무언가를 만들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안 그래도 빌리빌리라고 하는 중국의 유튜브 같은 그런 플랫폼이 있거든요. 그 플랫폼에 제 영상을 올려본 적이 있어요. 중국어 자막을 달아서. 그건 이제 다이아티비에서 도움을 주셔서 그렇게 해봤는데 그때 제 이연 채널이랑 똑같은 영상이 자막만 바뀌어서 올라가는 건데 굉장히 글로벌 구독자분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구독자가 한 십만 명 정도 생겨서 실버 버튼을 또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나의 채널도 내가 조금만 언어가 유창했다면 더 글로벌리하게 확장할 수 있지 않았을까? 막 그런 생각이 들었고 네, 요즘에도 아무튼 좀 생각이 많습니다. 훨씬 인플루언서로서 파급력도 커지고 기회도 많이 얻을 수 있구나. 그거를 또 언제 느끼냐면 가끔씩 이제 저에게 유튜브에서 광고문이나 이런 게 왔을 때 이연님 혹시 이런 자리는 영어 인터뷰가 필요할 것 같은데 픽사의 감독님이세요. 이연님 영어 좀 가능하시면 같이 해보는 거 어때요? 그러는데 제 영어가 <laughs> 가능하지 않으니까 제가 너무 슬픈 거예요. 물론 영어를 할 수는 있죠. 근데 저의 영어는 상당히 귀엽단 말이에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저 원래 고등학교 때 영어 육십 점 나왔던 사람이라고. 근데 물론 제가 해외여행을 여러 번 다니면서 영어의 중요성과 그리고 영어에 좀 재미를 들려서 제가 전화 영어도 많이 해보고 스픽 같은 어플도 해보면서 공부를 좀 많이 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렇게 저의 이런 서러움과 그리고 영어를 했을 때의 멋있음, 다양한 기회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 요즘에 신년을 맞아 진짜 저는 영어 공부에 조금 더 재미가 들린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영어에 절박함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런 절박한 제게 진짜 빛 같은 어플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스픽입니다. 정말 벌써 여러 번 광고를 해서 여러분이 다 아실 텐데 저는 아, 이게 광고를 할 때마다 아, 이게 진짜 너무 좋은데 그리고 효리 언니도 추천할 만큼 좋은데 내가 너무 광고를 자주 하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하는데 댓글에도 아, 근데 스픽은 진짜 좋긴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스픽은 제 주변에서도 너무 유행이라 저도 마침 해보려고 했는데 할인 링크 주셔서 감사해요. 막 이런 댓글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할인 링크와 함께 <laughs> 스픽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스픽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가볍게 소개를 드리자면 영어 공부 앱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speaking을 많이 해볼 수 있고요. 그 안에서 내가 원하는 주제 그리고 내가 원하는 수업 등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서 좋아요. 특히 저는 영어를 공부할 때 그 영어 잘하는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입 모양을 보는 게 중요하대요. 스픽의 비디오 레슨에는 현지 선생님들이 입 모양을 이렇게 뚜렷하게 보여주시면서 발음을 연습할 수 있게 안내를 해주시거든요. 제가 그래서 정말 어린아이처럼 그 입 모양을 보면서 이렇게 따라해보는 연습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또 스픽의 좋은 점이 항상 새로운 업데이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번 영상마다 제가 스픽의 업데이트된 기능을 설명드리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프리톡 기능을 설명드리려고 해요. 이 기능은 내가 원하는 주제로 에이아이와 실시간 free talking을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내가 좋아하는 관심사 바탕의 얘기부터 흥미로운 주제까지 어떤 상황으로든 설정이 가능하거든요. 평소에 저는 원래도 호기심이 많아서 뭐 챗지피티라든가 아니면 블로그 아니면 유튜브 이런 데 온갖 쓸데없는 거를 검색해보는 편이에요. 근데 그것도 이제 스픽과 영어로 대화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저는 최근에 좀 잠을 못 자가지고 좋은 수면에 관심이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내가 관심 있는 주제를 설정해 두면은 에이아이 티처가 영어뿐만 아니라 더불어 정보도 알려줘서 일석이조의 도움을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수업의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프리톡 기능에 들어가면 다양한 상황별 대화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저는 그 중에서도 나만의 시나리오 만들기로 수면 전문가와 얘기하는 상황을 만들어 볼게요.
Hello. I'm Doctor Johnson, a sleep doctor. How can I help with your trouble sleeping?
이렇게 상황에 맞춰서 수면 전문가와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는데요. 처음에 영어를 할 때 약간 말문이 막힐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왕초보 모드를 켜면 하단에 이렇게 말해보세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따라 말하는 것도 연습이 됩니다. I have trouble falling asleep at night.
I'm sorry to hear that. Do you have a regular routine before going to bed?
Every night I take a shower and brushing my hair. 저의 귀여운 영어를 잘 보고 오셨나요? <laughs> 예, 아무튼 이렇게 프리톡 학습을 완료하면요. 내가 실수한 표현에 대해 바로 피드백을 받고 복습할 수 있도록 또 레슨이 자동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Good night. Sleep tight and sweet dreams.
이렇게 레슨을 완료하면요. 복습할 메인 컨셉이 나오는데요. 대화 내용을 바탕으로 연습하면 좋을 표현들에 대해서 추가로 연습을 해볼 수가 있어요. 좀 어색한 표현들 있잖아요. 그거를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제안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 또한 모범 발음과 내 발음을 비교해서 여러 번 연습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음성 인식률이 되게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전화 영어에서는 제가 이제 토막토막으로 이런 부분은 이렇게 고치면 된다 하면서 약간 부분 부분만 지적을 받았었는데 스픽에서는 마치 오답노트처럼 정리가 바로 되니까 오히려 기억하기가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장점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이런 대화 기능 말고요. 평소에 남는 시간 있잖아요. 그럴 때 간편하게 해볼 수 있는 단어 학습 기능도 있어요. 메인 페이지에 있는 Jump in lesson 기능인데요. 꼭 알아야 하는 실전 위주의 영단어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매번 학습할 수 있고 우리가 또 정규 교육 과정을 밟다 보면은 생각보다 머리에 많은 게 남아있어요. 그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내가 이 단어를 알았네 하면서 약간 한 번 더 단어를 꺼내보면서 내가 무의식 중에 있었던 단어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게 나의 어휘가 되는 것 같아서 정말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문장 안에서 단어를 맞춰보는 겁니다. 그럼 이제 놀이기구 자체가 저는 몰랐는데 ride라고 부르네요. 안다고 생각했는데도 몰랐던 단어들을 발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게 이제 그냥 단어를 내가 막 철자를 쓰고 맞추고 막 이런 형태가 아니라 문장 속에서 흐름을 보면서 단어를 약간 눈치채고 이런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언어를 공부할 때 그렇잖아요. 모든 단어를 알지 않아도 맥락 속에서 단어를 파악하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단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습득이 가능하고 문장을 같이 읽는 리딩 훈련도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또 이제 다들 너무 아시겠지만 사실 이런 제가 유튜브 말하는 것도 예전보다 훨씬 잘하게 된 게 많이 말해서 그렇게 잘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반복 학습이 생명인데요. 스픽은 매일 학습을 하면 불꽃을 유지하는 기능이 있어요. 제가 안 그래도 요즘 매일 요가 학원 다니려고 달력에 이제 요가를 다녀온 날 출석 체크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게 은근히 작은 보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쓰는 과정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이걸 다 써놓은 걸 보는 게 뿌듯해서 요가 학원을 지금 일주일째 빠지지 않고 잘 <laughs> 다니고 있는데요. 스픽의 불꽃 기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하루에 잠깐만 들어가서 이 학습을 마치고 나면 불꽃이 오늘 또 타올랐습니다. 그러면서 나의 학습 열정 불꽃을 유지를 할 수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사소해 보이지만 지속적인 영어 공부에 큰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요즘 제 생각보다 주변에서 스픽 앱을 활용하는 제 인플루언서 친구들도 많거든요. 그리고 요즘에는 아이돌도 그렇고 크리에이터도 그렇고 확실히 영어를 잘하면 더 경쟁력이 커지는 세상이 된 것 같더라고요. 사실 예전에는 세상이 이렇게 변하면 나는 아직도 영어를 못하는데 하면서 그게 좀 변화가 서럽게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세상이 좋아진 만큼 영어 공부 방법도 다양해지고 이렇게 앱도 너무 좋아진 거예요. 나같이 좀 영어 쫄보인 사람도 이제는 그 에이아이 티처와 무제한으로 얘기를 해볼 수 있는 세상이 왔구나. 이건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우리가 입 밖으로 영어를 못 말하는 이유가 남이 들을까봐 그게 너무 창피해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전 사실 한국에 있을 때보다 외국에서 영어를 더 잘하거든요. 외국에 있는 사람들은 다시 마주칠 사람이 아니니까. 근데 스픽은 집에서 문 잠그고 혼자서 마음껏 떠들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 마침 영상 여기까지 보면은 이제 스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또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스픽 할인 링크를 남겨드렸으니까요. 할인된 가격으로 스픽을 이용하셔서 또 저처럼 불꽃을 활활 타오르게 영어 공부를 같이 열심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 밖에 영어가 우리 삶에서 어떻게 필요했는지, 영어의 필요성이라든가 아 영어를 잘하니까 이런 게 좋았어요 하는 점들이 있다면 댓글에 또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